자, 이제 기출의 미래풀이를 해야겠다. 4번 못하는 사람만 봐도 된. 요거 계속 말하는데 전원 다 필수예요. <laughs> 한 페이지당 첫 번째 있는 게 원본이고 나머지 다 유사네요. 그 다음 페이지는 5번만 원본이고 6, 7, 8, 9, 10이 다 유사네요. 이거 다 모의고사, 최근 모의고사 문제거든. 뭐 모든 학교 다 해야 되는 거다. 내가 개 노동해서 만든 거예요. <clears throat> 자, 4번 개 필수다. 이 못한 사람 보자. 그러니까 1, 2, 3, 4번이 하는 짓이 다 똑같아. 하는 짓이 뭐냐면 어떤 각이 두 개가 같은 이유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같다는 걸 생각해서 그러면 각의 크기가 같았다는 것, 그것에 대응하는 호의 길이가 같았다. 그러면 같은 호에 대한 현의 길이도 같으니까 요 현의 길이, 요 현의 길이도 같은 걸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코사인 세타가 주어져 있단 말이죠. 일단 요것 대 요거는 1대 3이라 그랬으니까 적당히 x, 3x라고 놓고 중간에 놈만 뭔지 모르니까 a라고 둬봐. 그 다음에 우리가 평소에 많이 하는 짓이 뭐야? 요 선분 길이랑 요 선분 길이가 같다는 걸 우리가 평소에 어떻게 많이 활용을 하나요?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써가지고 요거 제곱을 구하건, 요 큰 ABC에서 코사인 법칙을 써가지고 요거 제곱을 구하건 같다라는 식을 세울 수가 있다. 그쵸? 이게 평소에 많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1번, 2번, 3번도 전부 다 이거를 써서 하는 거단 말이야. 자, 그거를 풀어버렸더만 그거 그냥 쭉 푸니까 깔끔하게 깔끔하게 우리는 A라고 놓았던 이놈이 X에 대한 식으로 2분의 5x로 표현된다는 거를 바로 알아내버렸다. 그런데 우리는 코사인 세타가 뭔지를 알고 있잖아. 코사인 세타가 뭔지를 아는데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를 알아내버렸단 말이야. 그러면 얘한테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뭐가 되는데? 이 길이가 2x라고 나와버리죠. 그러면 이 길이 2x라고 나왔으면 얘는 2분의 3x라고 나오는 것이고 얘는 x라고 나오는 것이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얘가 뭐냐? 뭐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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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암산이 안 된다. 아, 얘가 어떻게 돼요? BC 제곱은 4분의 뭐야? 13x 제곱인가? 오케이? 근데 4분의 13x 제곱이라고 BC 제곱을 구했는데 그게 뭔지 우리가 아까 전에 사인 법칙으로 애초에 왜?
코사인을 안다는 건 사인을 안다는 거랑 똑같은 소리고 사인 세타분의 마주보는 변 BC를 했더만 어차피 반지름 주어져 있잖아. 그렇죠? 우리는 BC를 미리 알아냈다는 거죠. 문제 끝났죠? 왜 끝났어? BCH 넓이를 구하라는 게 결국 지금 이 직각삼각형 넓이를 구하라는 게 뭘 구하라는 건데 2분의 1 요거 요거를 하라는 거잖아. 결국 4분의 3x제곱이 뭔지를 구하라는 건데 우리는 4분의 13x제곱이 요거의 제곱이다 하는 걸 알아낸 거죠 지금. 그렇죠? 4분의 13x제곱은 이거 뭐냐 이거 25분의 36 곱하기 13인가? 근데 쫄지 말고 어차피 13 약분되고 x제곱은 어떻게 돼요? 25분의 이 뭐야? 144인가? 아, 오케이? 얘한테 4분의 3 곱해주면 답이 되겠네. 아, 좀 더러운데 그러니까 뭐 머리는 1도 안 썼죠, 그렇죠? 계속 계산만 한 겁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항상 말하지만 쌤 하기 전에 먼저 하고 설명을 들어야 유익한 거예요. 10번 먼저 했나? 요거는 그냥 모든 문제 다 해요. 비슷한 것도 그냥 다 해. 자, 10번 봅시다. 잠깐 전원 다 봐봐. 이거 그냥 개 간단하게 이게 지금 풀이 끝이거든. 이런 유형 쌤이 어떻게 간단하게 하나 보자. 코사인 법칙도 안 썼네요. 자, 쌤이 어떻게 했나 보자. 일단 1대 3이라 그랬으니까 그냥 적당히 x 3x 쓰라고 놓았어. 그 다음에 문제가 뭐냐면 요 x 구하면 답이다 이 소리네. 끝까지 문제 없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같아. 그 다음 같은 크기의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같다. 그러니까 각의 크기가 같으면 그거에 대응하는 호의 길이도 같다. 이런 걸 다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이 각, 이 각 같다는 것은 이 호의 길이, 이 호의 길이 같다는 거고, 그거에 대한 요 현의 길이, 요 현의 길이도 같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세타면은 여기도 세타가 되고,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가 되고, 이렇게 다 표시해야 되는 거지. 여기까지 바로 문제 없죠? 일단은 삼각형 있고 외접원 있고 외접원 지름까지 주어져 있으니까 당연히 제일 처음 하는 건 사인 법칙인 건 당연해. 그쵸? 사인 법칙부터 하자. 사인 세타 분의 마주보는 변은 외접원의 지름이다. 거기에서 BD가 뭔지, 그 다음에 BD, CD 같다고 했으니까 둘 다 뭔지를 알아냈단 말이야. 그러면 이 BCD라는 삼각형만 다시 그려봐봐. 문제 끝났네요 그냥. 왜? BCD만 다시 그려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면 무조건 수선 그으라 그랬잖아. 무조건 수선 그으라 그랬는데 직각삼각형이 생겼는데 우리는 코사인 세타건 사인 세타건 지금 알고 있다는 거죠.
빗변의 길이를 아는데 사인 세타를 알아. 그러니까 이 수선 끄은 거 바로 나오고, 그러면 당연히 여기도 나오고, 근데 여기가 뭐가 되겠어? 절반 2x가 될 거거든. 그래서 x는 3이다. 바로 끝났네요. 뭐 그냥 이해되죠? 요런 거 굉장히 많이 나온다. 유사 문제도 다 해봐야 돼. 20번 뭐 다 할 것 같긴 한데, 근데 막상 해보니 좀 더럽네요. 샘플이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혹시 더 유식하게 할 수 있는 사람 얘기하면 상을 줍니다. 상 뭔지 알지? <laughs> 자, 일단 삼각형이 있고 외접원이 있으면 무조건 사인 법칙을 써야 된다 그랬어. 그래서 사인 법칙을 썼을 때 바로 요 삼각형부터 보는 거야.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분의 마주보는 변 루트 21은 요 외접원의 지름이다. 이 외접원의 반지름은 뭐라고 얘기를 안 했으니까 뭐 대충 R prime이라고 해보는 거야. 그래서 문제 보자마자 일단 그거부터 해야 되는 건 인정합니다. 그쵸? 삼각형 있고 외접원 있으면 무조건 그거부터 하라 그랬어. 따라서 요 원의 반지름이 루트 7이다 하는 거 알아내는 거는 문제 보자마자 바로 나온다고. 여기까지 문제 없어. 원의 넓이가 14 대 13이다. 원의 넓이끼리, 원이건 뭐건 상관없어. 어떤 도형, 닮은 도형의 넓이끼리 14 대 13이면은 지름의 비건 반지름의 비건 루트 13 대 루트 14라는 소리입니다. 세상의 모든 원은 서로 닮음이에요. 닮음이면 닮은 비가 있겠죠. 닮은 비를 제곱하면 넓이의 비가 된다고. 근데 넓이의 비가 13 대 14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요 원의 반지름을 구했으면 거기에다가 루트 14분의 루트 13을 곱해주는 거야. 다시 뭐 하는 거라고? 넓이가 14분의 13배라고 했기 때문에 반지름의 길이에다가 루트 14분의 루트 13을 곱해줘버리면 우리는 원래 우리가 구하고 싶은 요 원의 반지름 R을 완벽히 구해버린 겁니다. 마, 여기까지 문제없죠. 그 다음 솔직히 요 선분 하나를 공통현이죠. 그 공통현을 x라고 놓고 코사인 법칙 쓰고 싶은 것도 인정합니다. 코사인 법칙 써가지고 x 구하는 거는 뭐 누구나 합니다. 오케이, 문제 끝났네요. 왜 끝났어? 이제 이쪽은 원은 볼 필요 없어. 요쪽 원만 보는 거죠. 요쪽 원만 봤을 때 우리는 요 원의 반지름이 뭔지 아까 구해놨거든. 그리고 요 선분의 길이가 뭔지도 구해놨거든. 그러면은 이 사인 값이 지금 궁금한 상황이잖아. 사인 법칙을 또 하면 되는 거야. 사인 요각분의 마주보는 변은 외접원의 지름이 뭔지 우리가 아까 전에 구해놨단 말이죠. 여기에다가 2를 곱하면 루트 26이 되죠. 거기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사인 ADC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사인 ADC분의 R도 아까 구해놨잖아. 잡아넣어서 계산하면 됩니다. 머리 0.1%도 안 썼네요. 그냥 계산으로만 한 거다.
26번 뭐 못 했거나 아니면 그냥 아직 안 했어도 그냥 보자. 시간 없다. 다음에 뭐 이제 또 얘기하고 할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이거 189번까지 있어서 아직 안 했어도 그냥 보고 치우자. 요거 하고 이제 유사 문제 똑같이 다 하라고. <clears throat> 이게 어떤 학교에서 낸 거야. 그러니까 모의고사 문제는 요 빈칸 채우기였거든. 빈칸 채우기 24번이 모의고사 원본이고 그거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낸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낸다는 소리야. 당연히 제일 처음에 하는 건 뭐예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으면 마주보는 각의 합이 180도다를 하잖아, 그치? 그럼 얘가 120도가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맨날 평소에 자주 하는 짓이 뭔데? 일단 코사인 제곱으로 BD 제곱을 바로, 코사인 법칙으로 BD 제곱을 바로 구할 수 있잖아. 그게 여기서 코사인 법칙 한 거랑 같다는 거. 그거 자주 하는 짓 맞죠, 그쵸? 거기에서 우리는 CD의 길이가 1이라는 것은 아주 쉽게 알아내는 거지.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네요. 첫 번째 방법은 뭐예요? 이 그림 자주 나오니까 기억하라 그랬어. 기억하라고 한 자주 나오는 그림이 뭐냐면 원 밖의 점에서 이렇게 할선을 두 개를 그을 때 이 삼각형이랑 큰 삼각형이랑 무조건 닮음이라 그랬어. 그거를 활용해서 푸는 문제가 굉장히 많거든. 기억을 합시다. 조그만한 놈, 큰 놈 무조건 닮음이에요. 그래서 닮음비를 활용하면 됩니다. 닮음비 근데 이거 주의해야 되는 게 있다. 닮음이 어떻게 닮음이냐면 이 각이 알파면 여기가 알파고 이 각이 베타면 여기가 베타거든. 그래서 닮음비가 이렇게 성립해요. 요것 대 요거는 이것 대 이거 이렇게 성립하는 거야. 아니면 그 닮은비를 해도 되고, 아니면 이 닮은비 자체가 쌤이 외우라고 했던 중학교 공식입니다. 중학교 공식이 뭐예요? 그냥 요거 곱하기 요거는 요거 곱하기 요거, 그 중학교 공식이 있죠. 애초에 그 외우라고 했던 중학교 공식이 둘이가 닮음이다는 것 때문에 나온 거야. 닮은비를 써서. 뭘로 해도 상관없는 겁니다. 그것만 했더만 우리는 어차피 닮은비가 1대2인 거를 알고 있잖아. 그것만 했더만 XY가 나오고, 그러면 요 삼각형 세 변 길이 다 하니까 코사인 법칙 하면 되고 사인 구하면 되고 맛있고. 이것도 잘 나오는 거다. 잠깐 이거 같이 볼까요? 기출의 미래 33번. 굉장히 어려운 거네요. 이 문제는 왜 굉장히 어려워졌냐면 원래 모의고사 원본이 30번이거든. 이거는 그냥 어려운 건데 빈칸 채우기만 하면 되는 거라 할만했었거든. 근데 항상 그렇잖아. 빈칸 채우는 문제 없는데 그냥 서술형으로 그냥 하라고 만들어버리면 훨씬 몇 배로 어려워집니다. 뭐 그런 건데 그냥 뭐 해볼까? 최근 모의고사 원본이야. 이것도 뭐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너희 중에 시험에 나올 사람 없을 것 같긴 해. 없어. 혹시 모르니까 그냥 재미로 봅시다. 최근 거니까. 일단은 뭐부터 해야 되냐면은 요 사이에 뭐 각 하나 안 주어져 있었잖아. 근데 그게 세타1이랑 똑같거든. 근데 그게 세타1이랑 똑같다는 거 그냥 생각만으로 알아낼 수 있다. 왜 생각만으로 알아내냐면 봐봐. 세타3에다가 무슨 각을 더하면은 180도가 된대. 180도가 되는 걸 우리가 그림 보고 알고 있잖아. 세타3에 무슨 각을 더하면 180도가 돼야 돼. 근데 세타3가 얘 둘이 더한 거잖아. 그럼 똑같은 말을 해볼까? 얘 둘이 더한 거에다가 무슨 각을 더하면 180도가 돼야 된다. 그쵸? 따라서 세타3가 세타1 플러스 세타2라고 되어 있었잖아. 뭔 말이야? 그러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이 둘 다, 그러니까 요게 세타1이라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원주각, 요 조만한 거는 2분의 세타1이 돼야 되잖아. 그러면은 얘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았고 요 놈도 2분의 세타1이 돼가지고 얘가 세타1이 됐어야, 그래야 세타3랑 세타1이랑 더하면 180도가 되는 거고, 똑같은 이유로 얘들 둘이 더한 거랑 세타1이랑 더해야 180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사이에 뭔지 몰랐던 놈이 세타1이었더라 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호의 길이도 같은 거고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거니까 요 현을 그었을 때 둘 다 현의 길이도 같으니까 KK라고 놓을 수 있는 거다. 여기까지 문제 없죠? 그런데 지금 코사인 세타1이 주어져 있었단 말이죠. 그 다음에 AC, 요 AC라는 선분의 길이가 주어져 있었는데 그 AC가 지금 수직 2등분이 돼가지고 요 조만한 놈은 4루트 2라는 걸 현재 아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요 직각삼각형부터 먼저 봐봐요. 요 직각삼각형부터 봤을 때 우리는 코사인을 안다는 것은 사인을 안다는 거랑 똑같은 소리. 사인 바로 나오죠? 그런데 이 반지름을 R이라 그랬을 때 R분의 4루트 2가 사인 세타1일 거거든. 거기에서 우리는 이 원의 반지름 R이 뭔지를 바로 구해버린 거다. 뭐 반지름 구하는 것까지 문제 없잖아. 그쵸? 자, 반지름 구해버렸어. 얘가 지금 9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얘가 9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반지름도 9니까 다시 여기서 코사인 법칙. 어차피 코사인 K각을 아는 상황이니까 다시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썼을 때 K가 뭔지 나오는 거 문제 없네요. 오케이. 이 K라고 놓은 거 얘랑 얘 길이가 뭔지를 지금 알아내버린 거다. 뭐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이 그림 좀 복잡하니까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다시 그려보자. 원의 지름이 지금 18인 걸 구한 상황이야. 그쵸? 그 다음에 K가 6이라고 아까 전에 구했잖아. 그러면 AB O2 AO2B라는 직각삼각형이 되겠고, 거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썼을 때 BO2, 피타고라스 쓴 겁니다. BO2 길이가 뭔지도 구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직각삼각형이 있어. 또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여기도 직각이거든. 또 여기 AO2C라는 직각삼각형에서도 요 길이 알고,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애초에 문제에서 주어져 있었잖아. 8루트 2라고. 거기서도 또 피타고라스 쓴 거예요. 거기서 피타고라스 써서 CO2의 길이도 구하는 거 문제없네요. 오케이. 그럼 우리가 지금 뭘 구해야 되는 상황인지 봅시다. CO1D, CO1D라는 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상황이다. CO1D. 오케이. 여기 O2가 있고. 그래서 그냥 삼각형 두 개로 쪼개서 넓이 구해버리자고. 어떻게? 요 삼각형 넓이 따로, 요 삼각형 넓이 따로 해가지고 두 개 넓이 따로따로 구해서 더해버리자고. 어떻게 넓이 구해요? 지금 우리 이 삼각형들 선분의 길이 싹 다 알아냈거든. 하나도 빠짐없이. 어떻게 알아냈나 봐봐. 지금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아냈다. 원의 반지름 9라고 구했으니까 여기도 9고 여기도 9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CO2 길이 14라고 구해놨잖아. 여기까지 문제없죠? 그 다음에 얘도 원의 반지름이니까 9라는 걸 알아냈고, O1D는 뭐냐면 O1D의 길이가 지금 이거 그림 잘 봐봐. 이 O1D라는 놈하고 BO2라는 놈하고 완벽히 똑같은 길이를 갖고 평행한 선분이거든. 왜 평행한데요? 왜 평행하냐면 그 뭐야? 왜 평행하냐? 왜 있냐? 왜 평행한지 증명해야 되네. 오케이. 아, 굳이 증명까지 할 필요 없네. 그냥 당연한 건데, 왜냐면은 이 삼각형 봐봐. 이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그냥 두 변 길이 같고 끼임각이 같네요. 왜? 끼임각이 여기도 세타1 플러스 세타2. 근데 그게 세타3라고 문제에 주어져 있었잖아. 그 다음 두 변 길이 같으니까 SAS 합동이 돼서 합동이 됐기 때문에 지금 둘이가 완벽히 길이가 같고 평행한 상황이다. 이런 소리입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가 BO2 길이 구해놨으면은 그게 지금 여기서 이 길이랑 똑같은 소리입니다. 오케이? 우리는 지금 이 넓이를 구하고 싶은데 이 선분들의 모든 길이를 다 아는 상황이잖아. 그러면 어떤 방법을 쓰건 상관없는데 여튼 넓이 구할 수 있지. 그 넓이 구하는 게 귀찮은데 여튼 그건 구하면 됩니다.
이거는 너무 에바네요. 이 정도는 너희 중에 시험에 나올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아니, 나올 수도 있어, 솔직히. 모르겠어요. 확률로 따지면 23% 정확해요. 네. 야, 이거 나눠서 할 필요 없네? 한 방에 되네. 아, 왜냐면 여기가 조만한 게 2분의 세타 1, 여기도 2분의 세타. 그러니까 요게 지금 세타 1이네, 그치? 그럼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지금 그냥 세타 1이잖아. 그쵸? 근데 지금 우리가 원의 반지름 알아냈으면 요 길이가 9고 요 전체 길이를 아네, 그냥. 전체 길이 알잖아. 왜? 14, 9니까 여기 23이잖아. 아, 그냥 한 방에 되네. 아이씨, 저거 멍청하게 따로 나눠서 할 필요 없어요. 멍청하네. 오케이. 사인 끼인각 알고 그냥 두 변 길이 아니까 삼각형 길이. 그냥 2분의 삼각형 넓이 2분의 1 AB 사인 세타로 한 방에 되네. 아, 그러니까 여기서 따로따로 할 필요 없고 두 변 알고 끼인각의 사인 값을 현재 사인 세타 1 아는 상황이라고. 나눠서 할 필요 없고 한 방에 구하면 된다.
근데 이거.
응.